난 나이 상한선인 만 30살을 거의 가득 채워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를 떠났다. 가슴에 손을 얹고 나이로 유세 부리는 짓은 하지 않았다 자부하지만 대부분 20대 초중반인 워홀러들은 내 나이에 불편한 기색을 보였다. 심지어 대개 20대 초중반의 피고형님만을 대해온 중장년의 교포들도 마찬가지였다. 거참. 다들 그렇듯 나도 사실 속내는 10살짜리 어린애와 크게 다를 것도 없는데 말이다. 그러나 멜번의 주방에서 만난 소녀에게 평소 이상의 동지의식을 가진 건 비단 동갑내기여서만은 아니었다. 그녀는 20살 때부터 온갖 알바를 전전했고 20대 후반이 되어 이건 아니라는 것을 절감했고 무언가 바뀔지도 모른다는 실낱같은 희망을 쥐고 적도를 넘었고 역시나 별달리 바뀐 것도 없이 호주에서도 온갖 일을 전전하고 있다고 했다. 뭐야, 이건 흡사 나잖아. 생애 처음으로 고향 도시를 떠나온 소녀는 심한 영남 사투리를 써서 가끔 같은 한국인 직원끼리도 영어로 대화하기도 했다. 난 여러 번 그걸 놀렸다. 이 노래 뭐더라? 많이 들어봤는데. 니 아나? 아, 이거 휘성이라고? 서울에서 유명한 가수야. 주방에는 폭소가 터지고 그녀는 니 죽을래! 하며 때리는 시늉을 했다. 난 좋아하는 짝꿍의 댕기머리를 잡아당기는 10살짜리 어린애처럼 두근거렸다. 우린 친했고 서로를 밀어낼 생각은 전혀 없었지만 끝내 소녀는 호주에 남고 난 한국에 돌아왔다. 돌이켜보면 애초에 우리의 경로는 스칠지언정 만날 수 없었고 밀어내지 않을지언정 애써 당길 만큼의 열정도 없었다. 그와 같은 결론을 내리기까지 소녀와 빚어낸 몇 가지 사소한 추억은 글이 아닌 기억으로만 남기기로 하자. 다만 한 가지, 그녀를 생각하면 꼭 떠오르는 또 다른 기억이 있다. 다른 대부분의 워홀러들과 달리 난 영어 이름을 쓰지 않았다. 내 이름이 외국인에게 특별히 어려운 발음도 아닌 것 같았고 정 익숙치 않아 하는 사람에게는 그냥 킴이라고 불러 하면 그만이었다. 그러다 시드니에 있을 때 김정운이 미사일을 쏘는 바람에 짓궂은 호주 아저씨들에게 너 사우스 말고 노스에서 왔지? 뉴스에 나오는 그놈 형제지? 성이 같잖아. 닮은 것 같은데? 하고 놀림을 받게 되었다. 그래서 그참에 나도 한번 영어 이름을 가져보기로 했다. 숙고 끝에 결정한 이름은 에드워드. 좋아하는 배우의 이름을 땄다. 결국 실제로 써먹어본 건 딱 한 번뿐이지만. 언젠가 함께했던 버스 정류장에서 소녀가 물었다. 닌 영어 이름 없나? 아, 있지. 에드워드. 뭐가 그렇게 웃겼는지 모르겠다. 소녀는 나중엔 눈물을 줄줄 흘릴 만큼 웃더니 그 후 나를 영어 이름으로만 불렀다. 에드도 에디도 아니고 에드워드. 정확히는 그 억양에 따라 에더와드에 가까웠다.
각자의 인생은 힘차게 굴러가고 이제 와선 얼굴조차 가물가물하지만 지금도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소녀의 성조가 뚜렷한 말투만큼은 계속해서 기억하고자 한다. 언젠가 우리의 경로가 다시 스칠 때, 누군가 등 뒤에서 에더와드 하고 불렀을 때 보다 자연스러운 미소로 돌아볼 수 있게 말이다.